굿모닝 KPCM, 좋은 아침입니다. 바울은 참 많은 순간에서 사도직에 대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실 사도라는 직분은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신 열두 제자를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사도라는 특별한 단어를 사용해서 그들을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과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직분은 맛디아가 투표로 뽑힌 이후 더 이상 보충될 수도 새롭게 채, 세워질 수도 없는 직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핍박하던 사울이라는 자가 회심을 하더니 바울이라 이름을 바꾸고 사도라고 칭해지는 이 상황이 누군가에게는 정말로 불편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으로 치면 낙하산 인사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드라마에서 업무적으로 인정받고 사람들의 신뢰도 두터운 우리 팀 부장과 회장 아들이 낙하산으로 입사한 옆팀 부장, 둘의 신경전이 날카롭게 그려집니다. 바울이 당한 견제와 시기, 사도권에 대한 도전, 또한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왜 사람들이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을까에 대한 이해가 조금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사도권이 하늘로부터 옴을 이야기합니다. 그 유명하다는 사람들로부터 나는 아무런 제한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든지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 유명한 사람들은 나에게 아무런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유명한 사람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같은 사도들을 말하는데 이 유명한 사람들도 바울이 하늘로부터 사도에 임명된 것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다른 사도들은 바울의 사도됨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의 사도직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서 그들과 친교의 악수를 한 것은 그것을 증명합니다. 왜 그들이 인정했을까요? 그 사도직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이 어부이든지 매국노였든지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이었든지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었든지 과거의 그 어떤 외형적인 모습을 문제 삼지 않고 하나님은 자신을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동등한 사도로 삼으셨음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서 사도직을 주신 분이라는 표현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칭 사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도직의 레퍼런스가 사도직을 주신 예수님이라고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도리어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과 같이 내가 할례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는 할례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신 분이 나에게는 할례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주로 유대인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받은 것처럼 바울 자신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에 분명히 선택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르심이 달라도 그리고 복음 전파의 대상이 달라도 자신이 하는 사역의 본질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잃지 않습니다. 사도들은 단지 바울에게 한 가지만 덧붙일 뿐이었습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이 참됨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바울의 다른 글들을 살펴보면 그는 타이틀에 연연하는 사람도 아니고 고린도전서 구 장에 보면 그는 사도의 권리도 사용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오히려 그는 복음 전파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기에 자랑스러워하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사도직에 대한 변호를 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사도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 바울의 노력으로 획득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 가짜 복음은 우리의 직분과 타이틀을 획득하라고 합니다. 그런 목적으로 복음을 전하라고도 가르칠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복음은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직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복음을 전파하라고 가르칩니다. 구원도, 의도, 복음도, 헌신도 나의 것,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의가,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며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사도직에 도전을 받으면서도 그것을 가지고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도직이 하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음을 차근차근히 이야기하며 또한 같은 목적을 가지고 복음 전하는 데에 헌신하고 있음을 또한 밝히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의 사명도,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부르심과 직분과 우리의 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온 부르심임을 또한 확실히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항상 이 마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교만하게 행동하거나 교만하게 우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